일경주 천 미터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토요 제주경마 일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풍여천, 이 번 성공승리, 바깥쪽으로는 육 번 혈기방장과 외곽쪽으로 빠르게 십 번 흑룡시대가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십 번이 선두 이끌고 있고 칠 번 새세상, 구 번 황금대장이 그 뒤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흑룡시대가 잡고 있고 칠 번 새세상과 구 번 황금대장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사 번 백두영웅, 이 번 성공승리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십 번, 칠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사 번, 이 번 그리고 육 번과 삼 번이 중기로 후외 측에서는 팔 번, 오 번, 일 번이 따라붙습니다. 십 번 흑룡시대가 일 마시 반 정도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 칠 번 새세상, 구 번 황금대장 초반 중반까지 계속해서 이 위 싸움 이제 십 번과 선두 싸움 연결되고 있고 이 번 성공승리와 사 번 백두영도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십 번, 칠 번, 구 번 세 마리 선두 싸움에 이 번, 사 번 가세하면서 다섯 마리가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육 번, 일 번 안쪽으로는 삼 번 그 가장 안쪽으로 팔 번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 십 번 흑룡시대가 여전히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새세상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과 이 번이 이 위 싸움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되고 있고 외곽쪽으로 삼 번 광화역을 사 번 백두영웅이 치고 나옵니다. 삼 번 광화역을 역주 돋보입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삼 번이 안쪽 십 번 흑룡시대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사 번 백두영웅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, 삼 번 두 마리 잡다 바깥쪽 삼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삼 번, 십 번 선두 싸움, 사 번, 칠 번은 삼, 사, 이 싸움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막판의 선두 싸움 그리고 삼, 사, 이 싸움이 치열했던 레이스였습니다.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었던 십 번 흑룡시대를 바깥쪽에 있었던 삼 번 광화의 역을 따라붙으면서 삼 번과 십 번은 선두 싸움, 사 번과 칠 번은 삼, 사, 이 싸움을 있습니다. 천 미터로 펼쳐지는 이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과 이 번, 삼 번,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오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외곽쪽으로 구 번 명품행진이 따라붙습니다. 안쪽 일 번 인류천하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삼 번 으뜸금, 오 번 캡틴 전설, 그 뒤쪽 외곽쪽으로 구 번 명품행진까지 일 번, 삼 번, 오 번, 구 번 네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이 번 원평천하, 바깥쪽으로는 칠 번 가속 직진, 그리고 십 번 명가신동이 따라붙습니다. 일 번과 삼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. 중반 일 번 인류천하와 삼 번 으뜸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삼 코너 들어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이 번 원평천하, 오 번 캡틴 전설, 바깥쪽 구 번 명품행진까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고 십 번, 칠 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인류천하와 삼 번 으뜸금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변함없이 이 번, 오 번, 구 번이 삼, 사, 이, 삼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인류천하와 삼 번 으뜸금, 그리고 외곽쪽으로는 구 번 명품행진이 치고 나오고 있고 삼 번 일 번 싸움에 이 번 원평천하가 가세하고 바깥쪽 오 번 캡틴 전설까지 따라붙습니다. 삼 번이 조금 밀리면서 일 번 인류천하와 이 번 원평천하, 바깥쪽에는 오 번 캡틴 전설, 그리고 구 번 명품행진까지 선두 싸움 이 번이 선두를 잡습니다. 이 번 원평천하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오 번 캡틴 전설 따라붙고 안쪽으로 십 번 명가신동이 안쪽을 파고듭니다. 십 번의 역주가 빼고 뒤쪽에서는 구 번, 팔 번, 육 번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원평천하가 잡고 있고 오 번 이 위까지, 십 번 바깥쪽 팔 번 삼 위까지 이 번, 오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이경주였습니다. 이 번 원평천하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였고 오 번 캡틴 전설이 막판에 이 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. 삼, 사, 이 싸움이 아주 치열했던 레이스였습니다. 팔 번 그리고 십 번, 육 번, 구 번까지 네 마리의 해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열 마리 순조롭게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 삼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오 번, 안쪽으로 사 번, 삼 번, 이 번, 그리고 외곽쪽으로 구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선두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천재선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청룡킨, 삼 번 장전여신, 바깥쪽 사 번 대배랑, 안쪽으로 일 번 웅진기상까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오 번 천재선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번 청룡킨 따라붙으면서 오 번과 이 번, 그리고 외곽쪽으로는 사 번 대배랑도 거리를 좁히면서 오 번, 이 번, 사 번, 바로 뒤쪽에서는 일 번 웅진기상, 삼 번 장전여신이 사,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
안쪽에는 오 번 천재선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이 번 청룡킨, 사 번 대배랑, 안쪽에는 일 번 웅진기상은 이 위 싸움으로 밀립니다. 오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일 번, 이 번, 사 번은 이 위 접전, 그 뒤에서 삼 번 장전여신이 오 위까지, 육 번 백두비상이 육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오 번 천재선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에 이 위 접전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육 번 백두비상이 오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선두는 오 번 천재선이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일 번 웅진기상과 이 번 청령킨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외곽쪽으로 육 번 백두비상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백두비상의 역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일 번, 이 번도 따라붙으면서 안쪽에는 오 번 천재선 이제 어려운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육 번 백두비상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팔 번 청룡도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. 팔 번 청룡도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육 번 백두비상이 선두입니다. 안쪽 오 번 천재선과 바깥쪽 팔 번 청룡도의 이 위 싸움, 팔 번이 이 위까지 육 번, 팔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오 번 천재선이 초반 중반 그리고 사 코너까지는 선두를 끌고 왔지만 육 번 백두비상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비교적 여유있게 앞섰고 막판에 팔 번 청룡도의 역주도 돋보였습니다. 안쪽 오 번 천재선은
장대보 마지막으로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천백십 미터 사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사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안쪽에서 이 번 경성스톤, 바깥쪽에서는 사 번 서부평정, 외곽으로 육 번 지존무상과 바깥쪽 구 번 삼다재건 빠른 출발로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외곽으로 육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로 안쪽에서 이 번 경성스톤 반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강수한 기세 지존무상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이 번, 육 번 두 마리 말, 선입권에서는 일 번 얼룩보배, 삼 번 영상대보가 맞붙었고 바로 뒤편 사 번 서부평정이 차분하게 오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구 번 삼다재건과 칠 번 제주정상 인코스 오 번 빛의 기사가 가장 하위권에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경성스톤 사세마 전현준 기수와의 호흡입니다. 바깥쪽 삼 번 영상대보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외곽 쪽 육 번 지존무상을 계속해서 견제나가면서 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 그들을 사 번, 십 번, 팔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
선두 이 번 경성스톤과 바깥쪽 삼 번 영상대부 차분하게 전개하고 있는 안쪽 일 번 얼룩보배, 가장 외곽으로 육 번 지존무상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이 번, 일 번, 삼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이 번 경성스톤과 바깥쪽 일 번 얼룩보배 이번 경주 관심마, 외곽으로 삼 번 영상대부와 인코스 십 번 초고수, 안쪽에서는 팔 번 멋진 기상까지 이 위권 도약을 꿈꿉니다. 선두는 안쪽 이 번 경성스톤, 그러나 외곽으로 구 번 삼다제건 이번 경주 관심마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타조 곽용남 기사 구 번 삼다제건이 종반 역전에 안쪽 십 번 초고수가 이 위권 밀려있고 바로 뒤편 칠 번 제주정상과 외곽으로 사 번 서부평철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 구 번 삼다제건, 안쪽에서 십 번 초고수, 십 번, 칠 번, 구 번, 십 번, 칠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십 번, 칠 번, 칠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십 번 초고수가 빠르게 움직였고, 그리고 칠 번 제주정상이 한가운데를 파고들면서 사 세부터 구 세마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코너 지점에서 출발선 정렬이 이뤄졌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의 천이백 미터 제주의 오경주 여덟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행에는 이 번 전설무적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안쪽에서 일 번 제주 여격기, 바깥쪽 외곽으로 팔 번 탐나제국과 안쪽 사 번 얼룩동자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이 번, 사 번, 팔 번, 삼 번, 일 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이 번 전설무적 육세마필 김주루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. 바깥쪽 사 번 얼룩동자와 박재희 기수, 외곽으로 팔 번 탐나제국과 문현진 기수가 외곽으로 삼 위권에 뭉쳐있고 그 안쪽 일 번 제주요격기 차분하게 인코스에서 사 위권을 유지합니다. 중하위권에 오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계속된 선두 이 번 전설무적이 잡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최고 레이팅의 말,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이 번 전설무적과 바깥쪽 사 번 얼룩동자가 두 마리가 맞붙었고 외곽으로 팔 번 탐나제국 계속해서 차분하게 삼 위권, 인코스 일 번 제주요격기 오세마필 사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팔 번 그들을 오 번, 칠 번, 육 번 순으로 순위 계속해서 이어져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이 번 전설무적과 반마신차, 바깥쪽 사 번 박재기수의 얼룩동자, 삼 위권과는 이마신차 벌어진 가운데 삼 위권의 삼 번 비룡질주, 인코스 일 번 제주요격이 계속해서 견제해 나갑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팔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이 번 전설무적과 바깥쪽 사 번 얼룩동자, 인코스 일 번 제주요격기가 삼 위권에 바깥쪽 삼 번 비룡질주와 함께 삼, 사 위권에 포진됐습니다. 선두는 바깥쪽 사 번 얼룩동자와 안쪽 이 번 전설무적 팽팽한 가운데 이 번 전설무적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나갑니다. 바깥쪽 사 번 얼룩동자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인코스 일 번 제주요격기와 막판 바깥쪽 오 번 일대강자, 안쪽 삼 번 비룡질주가 오 위권으로 이 번, 사 번, 일 번 세 마리 삼 파전, 선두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결승선 통과 직전까지 타조 김준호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이 번 전설무적과 박재희 기수의 사 번 얼룩동자가 팽팽했습니다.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나왔던 이 번 전설무적을 끈질기게 추격했던 사 번 얼룩동자, 그리고 관심 육 번 천하군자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의 천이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육 번 천하군자, 안쪽에서는 사 번 웅진신화, 인코스 일 번 연소가 빠른 출발로 앞서 나옵니다. 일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권의 육 번 천하군자, 인코스 사 번 웅진신화와 가장 안쪽에서는 이 번 장타왕, 중위권의 바깥쪽 십 번 무림영웅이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삼 번, 오 번, 구 번 등이 최하위권을 형성합니다. 선두 타조 김홍건 기세 일 번 연소 반마신차 먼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최고 레이팅의 말 팔 번 오라전설이 이 위권에 차분하게 이마신두에서 안쪽 삼 위권에서는 사 번 웅진신화, 바깥쪽 육 번 천하군자 계속해서 선입권에서 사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, 팔 번, 사 번, 육 번 그들을 십 번, 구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선두 타조 김홍건 기세 일 번 연소가 삼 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오라전설과는 이마신차, 안쪽에서 사 번 웅진신화가 빠르게 올라서면서 삼 위권에서 안쪽을 공략해 들어옵니다. 일 번, 팔 번, 사 번 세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이마신도에서 사 위권에 육 번 천하군자 계속해서 선입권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중위권 인코스 이 번 장타왕, 바깥쪽 십 번 무림영웅이 중하위권에 밀리면서 일 번, 사 번, 팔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만 일 번 연소와 안쪽에서는 사 번 웅진신화가 단독 이 위, 바깥쪽 육 번 천하군자가 이 삼 위권으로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천하군자가 좋은 걸음으로 이번 경주 사 연승 도전에 나선 바깥쪽 육 번 천하군자 종반 역전에 안쪽 일 번 연소가 이 위권 밀려있고 삼 위권에서는 안쪽 사 번 웅진신화, 바깥쪽 이 번 장타왕이 사 위로 밀립니다. 선두 바깥쪽 육 번 천하군자 사 세 마필 해피엔드의 사마인 임정환 기수의 육 번 천하군자 단독 선두입니다. 연승의 도전장 던진 육 번, 일 번, 사 번 육 번, 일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사 연승 사냥에 나섰던 육 번 천하군자 가볍게 사 연승을 거머쥐었습니다. 임재강 기수와의 좋은 호흡으로 종반 빠르게 올라서면서 종반 역전승을 기록했습니다. 사 세 거세마로 청마시대와 해피엔드의 자마. 격차가 벌어지면서 단독 선두 이 위는 일 번 연소, 뒤편 사 번 웅진신화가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사십삼 초 이의 기록, 천이백 미터 제주의 육 경주. 오늘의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.